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30절로 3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 라합과 하나님을 두려워한 여리고성 사람들. 그리고 오늘은 그 믿음에 관하여 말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과 또 기생 라합의 믿음, 그리고 여리고성 사람들의 믿음을 보겠습니다. 여리고성 사람들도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었어요. 그런데 그 믿음의 반응이 무엇이었냐면 두려움이었습니다. 뭔가 사람이 실질적으로 느꼈다는 것은 실질적으로 인식했기 때문인데, 하나님 온전히 믿었지만 그 믿음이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자이심을 믿지 못한 믿음이었죠. 그러니까 두 가지가 만족된 믿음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30절로 31절 오늘의 본문은 이렇습니다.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오늘의 본문의 내용은 이렇게 간단합니다. 그러나 그 내용을 좀 더 우리가 구약의 이야기와 함께 보면서 자세히 보자면 이렇습니다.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과 여리고성 사람들을 비교함에 있어서 그 믿음의 관점을 순종에 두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침묵함으로 또 여리고성을 돌았던 그 순종의 모습이 있었고, 여리고성 안에 있던 사람들은 성문을 굳게 닫고 저들이 돌아오지 못하도록 막는 불순종을 선택하였다는 것이었습니다. 특별히 그 과정에서 여리고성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던 기생 라합은 어떻게 해서 예외적으로 유일하게 구원을 받을 수 있었는지를 또한 히브리서는 함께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성을 돌았던 7일간의 기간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여호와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함을 보여주는 기간이었고, 여리고성 사람들에게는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는 불순종을 보여주는 기간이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여리고성의 사람들을 그 성 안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기생 라합과 비교를 하면서 라합은 순종함으로 구원을 받은 것이고 다른 모든 성 안의 사람들은 순종치 않아서 모두 멸망한 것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순종을 한다는 것은 분명 명령한 것이 있을 때 그 명령을 따르는 것이 바로 순종인데, 이스라엘은 여리고성 사람들에게 어떠한 선전포고나 항복을 요구한 적이 없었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저들은 무엇을 순종치 않았다는 것이었고 기생 라합은 무엇을 순종하여 구원을 받았다는 것이었을까요? 여호수아 2장에는 이에 대한 기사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2장 9절로 11절 말씀에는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이렇듯 기생 라합과 여리고성 사람들은 이스라엘과 그 백성을 도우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대한 소식을 아주 자세히 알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40년 전 애굽에서 나올 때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게 하신 일부터 시작하여 가장 최근에 요단을 건너기 전 요단 동편에 강력한 왕권을 자랑하던 두 명의 왕 시혼과 옥을 완전히 전멸시키는 일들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시고 있던 그 하나님에 대한 소식을 계속 여리고성 사람들은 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리고성 사람들이 두려워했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었습니다. 힘과 군사력으로 보자면 자신들이 훨씬 더 나았고 감히 이스라엘 백성은 상대가 되지도 않았지만 그 백성들을 도우시는 하나님이 너무도 강력해서 그 어떤 군대와 나라들도 모두 상대할 수 없었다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두려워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은 것이었지만 이를 대적한 왕과 그 백성들에게는 엄청난 하나님의 진노의 형벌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여리고성 사람들에게 이스라엘을 도우셨던 그 하나님에 대한 소문은 그 자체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을 하지 않으면 멸망할 것을 말해주는 분명한 경고의 메시지였던 것입니다. 기생 라합과 여리고성 사람들은 양쪽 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기생 라합이 정탐꾼들에게 자신이 왜 정탐꾼들을 도와주는지에 대하여 하는 그 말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것은 기생 라합도 하나님을 믿고 있었고 그 다음에 여리고성 사람들도 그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실질적으로 인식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확실하게 자신과 여리고성 사람들이 모두 여호와 하나님을 기생 라합은 잘 알고 있다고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실질적 반응이 간담이 녹을 정도로 여리고성 사람들이 두려워 떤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반응은 서로 달랐습니다. 기생 라합은 하나님을 믿고 두려워함으로 그 하나님께 나아가 상을 얻기를 선택한 것이었고, 여리고성 사람들은 그 하나님을 대적하여 더욱 굳게 성문을 걸어 잠그고 막아서기를 선택한 것이었습니다. 여리고성은 당시에 가장 유명한 난공불락의 성벽을 자랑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들은 한번 해볼 만하다고 아마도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 사람들에게 7일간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돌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그때 만약 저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굳게 닫아놓았던 성문을 열어주어 이스라엘 백성을 맞아주었더라면 아마도 여리고성은 멸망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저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아 두려워하기는 했지만 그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으로 전혀 믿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기생 라합은 하나님을 경외한 믿음이었던 것이고 여리고성 사람들은 단지 하나님을 무서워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고백하고 있는 하나님을 경외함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두려움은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 서기를, 죄인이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 서지 못하는 그 두려움이지 하나님 자체를 두려워하는 그 두려움은 아닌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생 라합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했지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고, 여리고성 사람들은 두려움 속에서 그냥 도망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다른 한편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순종함에 대해서도 우리가 조금 더 묵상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기생 라합의 집은 성벽 위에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여호수아 2장 15절에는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탐꾼이 기생 라합에게 해준 약속은 집 창문에 붉은 줄을 매어 놓으면 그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은 다 살려주겠다고 한 것이었습니다. 그 집 창문은 바로 정탐꾼들이 붉은 줄을 매달아서 성벽 밖으로 나가는 바깥쪽에 있었던 집 창문입니다. 그러니까 바깥에서는 그 창문이 보이는 것이에요. 그 창문으로 해서 도망갔기 때문입니다. 그 내용이 여호수아 2장 18절로 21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내 부모와 형제와 제 아버지의 가족을 다 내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제 집 문을 나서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니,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있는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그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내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라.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정탐꾼은 기생 라합에게 단순히 약속을 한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였습니다. 저주의 맹세를 한 것입니다. 아주 강력한 맹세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기생 라합은 그것을 온전히 믿고 정탐꾼이 떠나자마자 즉시로 붉은 줄을 매달아 나왔습니다. 처음부터 확실하게 믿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6장 5절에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여리고 성벽을 전체를 무너뜨려서 성을 둘러싼 백성들이 그 무너진 성벽으로 한꺼번에 들어가도록 하시겠다고 하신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자, 백성이 각기 앞으로 올라간다는 것은 뭐예요? 백성들이 성을 이렇게 둘러싸여 있잖아요. 그러면 성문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성벽이 전체가 무너지기 때문에 자기 있는 위치에서 그대로 사방팔방에서 그대로 가운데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성벽이 완전히 무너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자칫 잘못하면 성벽에 있는 것이 두려워서 성 안쪽으로 다 도망한 여리고성 사람들은 살고 오직 끝까지 약속만 믿고 성벽 위의 집에 꼭꼭 숨어있던 기생 라합과 그의 가족들만 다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지금 이 상황을 보면 완전히 모순되는 상황이 온 거예요. 살아야 될 사람만 죽고 죽어야 될 사람들은 그 무너질 때 살 수 있는 상황들이 지금 만들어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몰랐을까요? 하나님 분명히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그렇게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모순되는 상황이에요. 사실 기생 라합과 정탐꾼의 약속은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에 대한 계획을 말씀하시기 전에 맺었던 약속이었기에 기생 라합은 이러한 사실을 전혀 모른 채 붉은 줄을 정탐꾼이 떠나자마자 즉시로 성 밖에서 자신의 집이 아주 잘 보이는 창문에 매달아 놓은 것이었고, 약속대로 자신의 친척과 가족을 전부 성벽 위 자신의 집으로 모았던 것입니다. 이 때문에 정탐꾼들이 기생 라합에게 해주었던 그 맹세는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 지키지 못하는 상황이 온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경된 상황을 기생 라합에게 전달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다는 것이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딱 한 가지 규칙만 주셨거든요. 침묵하라는 것이에요. 어떻게 사인을 전달해 줄 수가 없어요. 어쩌면 하나님께서 침묵하라고 하신 그 의도는 저는 그냥 돌면서 불평하지 말라는 그 말보다도 바로 이것 때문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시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서 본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성을 돌게 하시면서 요구하신 것은 오직 침묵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그 붉은 줄을 매달아 놓은 집이 기생 라합의 집이라는 것을 정탐꾼들에게 이야기를 들어서 잘 알고 있었고, 그 집에 기생 라합과 그 가족들이 반드시 숨어 있을 것도 잘 알고 있었지만 그 성벽이 무너질 것에 대하여 아무런 정보를 기생 라합에게 전달해 줄 수는 없었습니다. 여호수아와 직접 약속했던 정탐꾼들, 그리고 이를 잘 알고 있는 백성들은 7일 동안 매일 여리고성을 돌면서 그 붉은 줄을 매달아 놓은 창문을 계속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생 라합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저 집인데, 저 집에 지금 다 있는데, 우리는 그렇게 맹세했는데, 그리고 그 맹세를 지키지 않으면 그 저주가 우리에게 돌아온다고 우리는 약속까지 했는데, 그런데 저 성벽이 7일 후면 완전히 무너질 것인데, 높은 그 성벽이 무너져서 그 위로 올라갈 정도면 완전히 무너지는 것입니다. 사실 기생 라합의 문제가 아니라면 침묵은 그리 어렵지 않았을 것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말을 해봤자 불평하는 말과 의심하는 말뿐이었을 텐데 그런 말은 차라리 침묵하는 것이 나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어려울까요? 말 안 하지 않는 게요? 그렇게 어렵다고 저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광야 40년을 지키면서 그 정도 순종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성경은 그 침묵을 순종을 믿음이라고 한 이유는 분명히 기생 라합과의 문제 속에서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기생 라합을 도와줘야 하는데 구원의 말을 전해줄 수 없는 상황에서 침묵하는 것은 오히려 더 힘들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까지 해놓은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또 정탐꾼 입장에서는 그 고민이 더 컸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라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생 라합은 구원해 주셔야 할 것인데 현재 상황대로 계속 가게 된다면 오직 기생 라합만 죽을 것 같은 그 상황을 바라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할 것 같은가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거 완전 모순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저들은 모순되어 보였지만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그대로 순종을 선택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돌면서 침묵한 것이었고 그것을 성경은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다 멸망할 것인데 기생 라합과 그 가족을 구원하여 주실 하나님을 또한 그대로 믿은 것이었습니다. 무너지는데 죽는데 기생 라합은 안 죽어요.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외칠 때 모든 성벽은 다 무너져 내려 성벽 위에 지어져 있던 다른 집들과 그 집안에 있던 사람들은 다 건물에 깔려 죽었지만 오직 무너지지 않고 세워져 있는 기생 라합의 집을 보게 되었고 그 집안에 있던 사람들은 약속대로 구원함을 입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침묵을 하고 있다가 마침내 시간이 되어 성벽이 무너지라고 외쳤던 그 순종의 모습은 아무 말 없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삭을 데리고 가서 제단 위에 올려놓고 칼을 들었던 아브라함의 순종과 다를 바 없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순종이었던 것입니다. 어땠습니까? 아브라함은 이삭을 죽였을 때 하나님께서 자기가 죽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다시 살리실 것을 믿었대요. 사실 그 믿음과 저들이 지금 외칩니다. 성벽이 무너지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그럼 무너지겠죠. 그것은 믿는 것이죠. 그 하나님을 믿는다면 또 그 하나님께서 모순되어 보이는 그 가운데 기생 라합에게 속한 모든 것은 살려주신다는 것들도 동시에 믿은 것입니다. 그러면 죽었다면 다시 살려주실 것이고 아니면 하나님께서 저들은 안 죽게 하시겠죠. 믿음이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믿었던 순종의 믿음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고 성벽이 무너지라고 말할 때 그 믿음 속에 기생 라합은 하나님께서 살리실 것을 동시에 믿으면서 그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과 기생 라합 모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순종하였던 믿음이 저들을 구원한 것이었고 이를 거부했던 여리고성 사람들은 자신들이 믿었던 그 난공불락의 성 안에서 성과 함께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믿음의 상황과 모습들은 달라 보였지만 그 믿음의 영적인 원리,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비록 인간의 생각과 방법으로는 모순되어 보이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이라면 마치 죽은 자도 다시 살리실 것을 믿는 그 부활의 신앙을 온전히 믿음으로 그렇게 순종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순종은 납득되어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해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면 그렇게 하실 수 있는 것을 우리의 수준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 앞에서 그대로 순종하는 것.
그것이 구원을 얻는 믿음이었습니다. 그것이 마침내 구원을 얻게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붙잡고 있는 동일한 부활의 신앙은 오늘도 우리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현실과 바라볼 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하나님 내 입장이 돼보세요 라고 생각할 만한 많은 고민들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심중 속에서 계속 일어나게 합니다. 그렇지만 그때마다 어떻게 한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순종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무서운 것도 맞지만 그 무서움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침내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해 주시는지를 눈앞에서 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틀리지 않았고 하나님의 약속도 틀리지 않았음을 우리로 확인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안이숙 여사는 이러한 고백을 나는 죽어요. 그런데 안 죽어요. 바울 사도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런데 안 죽어요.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여전히 믿음을 붙잡고 나아가는 부활신앙의 모습입니다. 그 은혜를 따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침묵을 선택한 순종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능히 그렇게 할 수 있는, 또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일 때 부활하실 하나님을 믿은 그 믿음과 다를 바 없는 온전한 믿음이었습니다. 우리에게서도 부활하신 주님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함께 계심으로 우리에게도 동일한 믿음의 축복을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또 갈등하며 고민하는 현장 속에서 비록 두렵다 할지라도 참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비록 의심이 난다 할지라도 침묵함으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순종을 선택할 수 있는 은혜를 성령의 인도함 속에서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